까꿍.
어, 라칸 이거 걸렸다. 제발. 초가스가 여기다 쓰면 이상한 짓 많았는데. 어. 잡는다, 잡는다. 이제, 이제 잡는다. 방어력 안 깎여, 깎였다, 깎였다. 이제 깎였다. 잡았고, 제발. 비에프. 이거 비에프 먹어. 조끼도 많이 필요한데 비에프 먹어 일단. 제발. 오케이. phase가 두 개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강의합니다. 초반에 한 삼 다시, 그러니까 칠 렙 찍을 때 있죠. 삼 다시 오, 삼 다시 육. 돌거북인가 거기가? 아니다, 아니다. 늑대. 늑대까지 한 phase고 그 다음부터 다음 phase라서 그 전까지 일단 템 거학이나 레드를 만들거나 아니면 모래를 만들거나 그런 식으로 하세요. 이온 충격기 만들거나. 일 위만 그 작은 거 제가 다시. 아, 요거는 말파가 굉장히 구려. 반군을 가더라도 말파는 굉장히 구리다. 싸움꾼 가더라도 구리다. 구리, 구린 친구다. 그래서 팔고 킹이버네틱을 웬만하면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난 할 수 있어요.
선봉대랑. 왜냐면 선봉대가 여섯 명이란 말이에요. 근데 싸움꾼은 네 마리밖에 안 돼. 바보 시너지야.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그냥 하나짜리로 사. 말파는 유지하면 안 돼. <laughs> 말파 평타. 말파 평타 이거 무식하게 세고 안 돼, 안 돼. 그리고 이거 비에프 무대로 빌드업 하려면은 이거 나, 특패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잠입자 두 개 못 사잖아요, 어차피. 이럴 바에는 특패.
돈이 돈.
감상, 감탄 한번 말. 사이버네틱 나왔죠? 그러면 끝난 겁니다, 게임. 욕심을 내자면 이제 그 특패 이렇게 하고 나, 팔고 사자. 사겠지. 설마 못 사겠어, 이거? 그죠? 여기 딱 라인 맞춰놔. 팔고 딱 살 수 있게. 근데 요것도 사긴 사야 돼. 그브가 굉장히 좋아서 사긴 사야 되는데, 아, 이거 사야 되는데. 자, 알죠? 거학이니까 일단 요거. 그리고 이온 충격기 가능성이 있어서 요거. 그 다음에 요건 대천사 갈 수 있어서 요거. 사실 말하면서 생각한 거였어요. <laughs> 되게 자 샤코각 지리게 나왔다. 아, 템이 비에프 두 개라. 여기도 있는데? 여기도 반군을 지금부터 사긴 좀 그런데 얘네가 너무 구리니까 잠깐 이거 세 개 사. 이겼으니까 세 개 삽니다. 라칸 이성 있었어요? 뭐야, 루시안. 내가 레벨업 했을 때 질만한 사람 있나봐. 여기 이길 수 있고, 여기 걸리면 져. 아니야, 이길 수 있다. 아, 여기, 여긴, 여기 못 이기거든요? 한 명이거든요, 한 명? 그러면 레벨업 해. 자야.
아, 여기 와, 이거 말이 돼? 이게 여기 걸리는 게 말이 됩니까? 이거 솔직히 말이 안 된다고 봐. 와, 씨. 근데 이거 템 안 넣어놨는데 레오나? 레드 넣으려고 안 넣어놔셨고. 아, 이거 좀 오바였다. 하필 이 사람이었는데. 와. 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나이사! 이런 식으로 이겨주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어때? 멋지지?
최악의 경우였는데 버텨내니까 이성 주죠?
망치의 매운맛을 보여드리죠.
그레이브즈 주죠? 라칸 이성 있었어요. 어디 어디 라칸 어디. 효진을 만들었는데 메카를 본다? 게임 바뀌었나? 오, 라칸 이성이었구나. 이 사람 못 이기는구나 내가. 어, 이 사람도 있었네. 여기는 모르겠네. 여기 이기려면은 트페가 궁 썼을 때 이렇게 쏘겠죠? 그럼 여기 있으면 안 맞겠죠? 아, 근데 이러면 블리츠 크랭크 끌려가죠? 아, 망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 안 만났고 반군이고 그부 이성. 아, 그부 이성. 곡궁이 남으니까 거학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마음속에는 반군을 품고 계세요. 반군.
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
곡궁 없죠? 망게임이죠? 근데 레드라도 그러면은 레드 할 때 조끼가 더 안 나오니까 일 원짜리라도 조끼를 먹는 마인드로 갑니다. 허리띠는 남으니까 보통은 허리띠 먹어야지 이러면. 왜냐면 레드템이 지금 부속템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남으면 서풍 만들면 되니까. 그리고 음전자 지금 있지 않나 여기? 삼 원짜리 게이득. 자갈치 문어 호응해주고 안 떴고 아쉽고요. 여기서 근데 그레이브즈를 넣었을 때 근데 무조건 넣는 게 나아. 이거는 지레 겁먹고 안 넣, 그러니까 질 수도 있어도 암살 배치도 되고 여기 허리띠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쓸만한 거 걸르는데 얘는 일단은 이기죠. 거학이나 이런 거 없어도 이기는 킹이버네틱. 아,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하겠다. 오늘 내일 이렇게 합니다. 무조건 사이버네틱 신봉자가 됩니다. 초반에. 대신 육사이버는 안 가고. 반군 지금 목이 좀 그래. <laughs> 라칸 여섯 마리 지네. 라칸 여섯 마리 좀 심한데. <laughs> 둘이 경쟁 붙었는데 재밌네요. 아, 레드 있다. 여기 사람 만나면 자갈치 만나면 진다. 육사이버는 구린 게 아니라 에코를 못 찾으면 너무 망해가지고 별로 안 좋아해요. 에코를 잘 못 찾아 내가. 그리고 망게임이야. 아, 꿀자몽차? 꿀자몽차? 아, 이거 스페 피하는 빛이 못, 이거 그레이브즈가 자야한테 한번 써주면 가능해. 응수 한번 해주고 이거 피하면 된다. 아, 어김없이 맞아주면서 연승 행진 끝났고요. 얘는 근데 싸움꾼 갈 수 있으니까. 아니, 너무 구린데? 근데 얘도 구려. 이즈리얼이랑 연기하기에도 블리츠 크랭크 쓰면 되니까. 진?
진덱 한번 가볼까요? 왜냐면 템이 지금 비에프 두 개고 무대 무대 아 라위 가엔 가면 되지. 라위 가엔. 캐틀 괜히 팔았고요. 안녕하세요. 진덱 한번 가볼까요?
지금 아니면 기회.
저기 저기 수호자가 두 명이니까 잠입은 생기긴 할 것 같아. 일단 좀 보자. 뒤집게. 천상. 비에프 하나 더 나왔는데? 세 개인데? 피바나 가엔 수훈 중 하나만 선택하면 돼요. 그러니까 가엔이 없어도 된다? 오케이. 그 라위랑 무대가 필수인 거예요. 그럼 이거 레드 하나 만들어도 되겠다. 나 레드로 좀 빌드업을 해볼게요. 어차피 연패라서 지금 좀 되고. 메이지가 왜 이렇게 많지 요즘에? 뿔이 퍼진 것 같아 뭔가. 어, 일 위 한번 했어요. 나이스. 진이 나와서 그런가 패배 중이고요. 진, 진. 어, 근데 좋아. 아, 징크스 나왔네. 근데 생각해 생각해. 근데 선봉대가 나왔기 때문에 사선봉이 되죠. 요렇게 일단 갑니다. 두두 등장. 요거는 용발줘서 앞라인 주면 될 것 같아요. 파라님 안녕하세요. 안 달죠? 라위가 필수. 왜냐면 징크스만큼 효율을 발휘하는 게 얘라고 하면은 지금 가는 게 맞았던 것 같아. 연우는 어차피 이거 개 줄 거잖아요. 그, 아, 쇼진님이 만들까? 쇼진? 잠깐만, 이거 어차피 무대 라위면은 쇼진 하나 만들어서 얘 주면 안 돼요? 해보자, 한번 진 해보자. 이렇게 가면 해야 돼. 아, 근데 죽었, 죽었네요. 안녕하세요. 하지만 사선봉대도 이 자체적으로도 세다는 거 모르시죠? 이분은 돈 다, 다 가져갔네. 근데 여기서는 뭐가 문제, 뭐가 먼저일까? 가엔이 먼저일까? 아, 피바라기가 있으니까. 아, 근데 잠입이 있네. 몇 명인지 볼까? 잠입 하나. 진, 아, 진연은 뭐. 가엔. 아, 근데 피바 있으니까 무대부터 갈게. 무대. 무대 피바 갑니다. 아, 아씨. 선택권 없었고. 이거 음전자는 용발, 용발톱으로 받았나요, 이자?
계속 나아가야 해.
기억이 안 납니다. 이거 넣어도 되죠? 루나네씨 많이 하던데. 아, 쇼진 루난이라. 이거 가엔 넣고 넣고. 이건 용발톱 만들어도 되니까 애쉬 일단은 사고, 용발, 음전자는 용발이나 이런 걸로 가자. 이제 카르마 하나 넣으면 되는 건가? 그 다음에 팔레베 룰루. 어, 루나네씨도 갈 수 있으면 갈게요. 근데 아마 저 곡궁을 일단은 저 라위부터 만들어야 될 듯? 거결이네. 여기 나중에 어 이겼네? 지금 이겼네? 하지만 소, 상대는 쇼진라칸.
아, 이게, 이게 음전자가 있으니까. 쇼진씨 바꿀까? 싫어요. 바꿀까? 어, 멋있다. 근데 이거 이펙트 지린다. 이번에는 비에프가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수호자, 선봉대도 좀 있었고, 진이 좀 빨리 떴어요. 진이. 근데 이거 칠 레벨 일 홀에서 진짜 애쉬라도 이성 찍고 갈게요. 불안해 항상. 오! 팔 레벨 가서 뭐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모데카이저, 진, 애쉬 이런 거 이성 좀 가, 보고 갑니다. 팔 레 욕심 좀 안 내고 가볼게요. 저는 선봉진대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 강함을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어차피 우승은 아웃 소리야. 이거 애쉬한테 레드 그냥 주기도 하던데. 나위템 제로 나왔고요. 좀 돌립니다. 이거 한 삼십 원까지 돌릴 용의가 있어.
별이 꾸민 음모다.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얘는 안 쓰는 것 같아. 암별 아직 필요 없... 아니 이거 이거 넣을 걸 그랬다. 다리우스가 아직 엄필했어요? 아, 그래요? 오케이. 미포가 있네. 이상한 게임이야. 나이스. 와, 애쉬가 그냥 열받아서 그냥 뿌려버렸네. 아니 지금 미포라고 하면서. 오케이, 좋아. 이거 그러면 안 돌려도 될 것 같아. 더 제이스 삼성 노리자 이거. 애쉬랑. 아, 이거 오반가? 이거 오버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암별 남게 할까? 죽이, 죽일까 이렇게? 상태 오케이. 선봉대 시공간 총잡이. 진덱이네요 여기 진덱. 겹쳤네 나랑. 난 팔렙까지 찾아야지. 다 돌렸네. 오케이. 총잡이 하나, 메카잡이 하나. 애쉬 삼성이면 일 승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제이슨 돈 낭비? 오케이. 받아들입니다. 그런 거 받아들여. 이기면 팔게요. 가인이 좋다 일단. 물론 천상이 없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근데 메카잡이 내가 잘 크면 이기던데. 반군, 여기서 반군 가면 진짜 월드 클래스. 왜냐면 이거 가인이거든요. 그 갱플랭크 주고 갱플랭크 쇼진 해가지고 안 갑니다. 아, 반군 상대는 효율이 잘 안 나요? 어...
소 사두자. 근데 소를 잘 잡긴 하는데 이게 야스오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일단 팔렙 가서 룰루 얼른 찾자. 어, 이거 장갑 먹어야 돼요. 무조건 라위 먹어야 되니까. 장갑 하나? 두 개네. 쇼진, 여룬 애쉬도 괜찮아 보이는데 일단 라위가 필수라고 하니까 무대 없으면은 애쉬로 끝낸다. 부족한 딜은. 일단 라위 넣을게요. 이거 라위가 먼저일까 무대가 먼저일까? 짜위가, 짜오가 있긴 있어요. 하나 거결 있는 거. 아까 근데 라위 없어서 망하긴 했거든요. 이거 안 되면은 주검이나 가지 뭐. 피반학이나. 이거 미리 사두는 거 어때요? 천상 팔 렙에 넣을 거. 좋은 플레이. 솔 팔고. 가인이 안정적이긴 한데 천상이 없을 때는 졌네요. 아직 약한데? 너무 약한데? 모데카이저가 안 죽어서 그래. 아, 왜 룰루로 넣을까요? 룰루 너무 안 나와. 소를 팔게요 일단. 이거 초반에 피관리 안 되면 이것도 안 되네. 그러니까 룰루가 안 나왔을 때 잠깐 넣을 수 있으니까 한 번만 더 맞고 진 이성, 이성이랑 찍자. 열렸으니까 잠입잔 아니에요 일단. 여기다. 이거 블리츠 끌고 가서 오공이 여기서 쓰게. 아, 여기 아니네. 죄송합니다. 애쉬 끌려가도 된다? 일단 아직은 못 이기겠죠. 진 일성이라서. 반각을 했는데 용발까지 있고. 어? 데미지 들어간다. 와, 라위가 라위 차인가 진짜? 와. 어, 럭스 일단 대줬고요. 라위 차이네. 야, 미쳤다. 와, 아까 그 못 잡던 거를 그냥 잡아버리네. 지금 진 일성인데도 버티는 게 신기하지 않아요? 아, 내려서 대주는 게 좋나? 모데카이저한테 가니까. 자, 템 생각해주세요. 한 이십 원까지 돌립니다 이거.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계속 나아가야 해.
일부러 안 뽑았고.
우리에게 돈!
이거 템 어떻게 넣냐, 잠깐만요. 이거 쇼진 루나 일단 줄게요. 애쉬 쇼진 루나 주고.
피바라기 가야겠다. 피바라기. 쇼진 루나 레드 갈게요. 쇼진 루나 레드. 피바 없어도 돼요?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어디 두들겨 볼까?
뭐 애쉬 이제 여섯 마리야?
방심하지 마.
모렐이 낫나? 무난이 날 것 같은. 무난이라 레드가 나왔을 텐데. 뭐 화살 없어졌어 근데.
무승의 생 총공격이다.
모데카이저 근데 얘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제이스한테 넣을게요. 제이스. 아 이거 총검이나 이거 피바 그냥 줄걸 그랬다. 이거 구렙 안 가야 될 것 같은데? 애쉬 삼성 찍어야 될 것 같아. 아씨. 아 이거 진한테 템 피바로 넣었어야 되는데. 천상 아무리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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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방딜 뭐야. 한 번 더. 아 이건가? 아 근데 이거 아씨 뽀삐 블리츠 때문에 있는 건데 이거 지는데?
죽어주셔야겠어.
피바락이 없어서 지는 건가? 애쉬 먹자 그냥 이거. 룰루 끌려가게 하자고? 아니 겹쳐서 그런가? 아 요거 때문에?
어디 두들겨 볼까?
제이스는 안 찍을게요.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아 뽀삐 빼, 빼달라 그랬지? 완전 완성템 안 나오는데 이거 약간 피바라기를 넣었어야 됐다. 레드 넣고. 어쩔 수 없구요. 진대 진대결. 여기는 앞라인에 템 주고 진을 템 안 줬네. 어차피 진은 세다 이거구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거 어차피 한방 싸움인데? 어, 다행이다. 와, 가엔 차이.
열정이 열린다.
됐다 됐다. 이거 애쉬 먹어가지고. <gasps> 루난 빠졌다. 와, 이거 여기 끄는 거 안 빠지게 한다며. 와, 씨. 여기 있는 거 안 빠지게 한다고 패치한다고 그랬는데 아직 안 했네. 아, 개오반데? 이거 루난 진 주면 짱인데. 이거 의미 없네. 공속이라 늘린다? 공속이랑 연운 늘어났다고 생각하자. 어, 진 루난도 좋은데. 와, 이게 진 카운터인가? 저 신드라가? 근데 이거 피바락이 무조건 있어야 되네. 피가 너무 안 차. 천상으로 안 되네. 피바가 너무 안 차네요. 피바가 있었어야 돼. 와, 나 근데 이거 나 우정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왜 칠 등이야? 다 졌구나 여기서. 아, 젠장. 포잉 못 끝낸 귀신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진덱이 지금 진덱이 겹쳐서 그런가? 육, 칠 등이야? 이거 뭐야? 나 이제 볼게 룰루랑 카르마밖에 없긴 해요.
날 막아보라.
네, 룰루 끌려가는 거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좀 흘겨들어요? 오케이 오케이. 빔 빔을 받아라. 어, 나도 받았다. 근데 얘 마나 없는데? 빔 때문에 이긴 건가? 빔의 승리? 크립. 아씨, 졌다. 어, 이나? 와, 피흡 진짜 안 되네. 진짜 안 돼. 무대가 없어서 그런지 없는 수준이네. 야, 힘내라. 진 힘내.
희망을 가지세요.
아, 근데 진이 져야 되는데? 진이 졌다, 그죠? 여기는 라위가 <laughs> 없어서 못 이기네, 여기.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애쉬 삼성 찍어도 장갑 어떻게 안 되나, 진짜? 이제 잠입자 만날 차례인데, 내 순, 나 좀 잘 버티긴 했는데 피관리 잘해서.
하나된 마음.
근데 내가 빨리 죽는 친구라서. 메카메이지 살아있는 거 오버다. 이거는 진짜 이거 빔으로 해결해야 돼. 빔 열렸고. 아, 네, 캠. 아, 이거 빔, 빔, 빔. 아! 석궁 바꿨는데 바꾸셨다. 와, 레전드시네.
소리에게 돈!
가갑, 이거 가갑 오버 아니야?
소리에!
와, 변투도 진짜 안 돼.
카르마 나이스고. 제발. 이겼다, 이겼다. 와, 순방? 순방 나이스! 아, 전투구도 안 좋았는데 이겼다, 이겼다. 여기 내가 이긴단 말이야. 안 깨지는 법. 박스? 소나이스. 여기 내가 이겼죠? 반군 케일인데, 아니, 여, 여기만 할 차례네. 이거 반대로 가긴 가야 되는데 서풍이 없어요, 여기는. 오, 라칸 이거 걸렸다. 제발. 초가스가 여기다 쓰면 이상한 짓 많았는데. 어. 잡는다, 잡는다. 이제, 이제 잡는다. 방어력 안 깎여, 깎였다, 깎였다. 이제 깎였다. 잡았고, 제발. 잡았고. 나이스. 와, 잡았다. 이 등, 이 등, 이 등. 아, 여기 무서운 상단인데. 무서운 상단. 솔이 너무 많아, 저기. 솔 여섯 마리야. 아씨, 갱플랭크? 갱플랭크? 어, 폭파강? 아, 나 못 봤어. 나 이거 딴 생각하는데 못 봤어요. 일단 진, 주검 넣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총검이 맞았던 것 같은데 그 생각을 못했어요. 진템 마지막에 봤어. 뺏으려다가. 근데 주검보다 그게 더 좋지 않나? 총검이? 어, 짜오는 그냥 잡, 잡았다. 나이스. 아이고, 이거 설마 카르마 애쉬한테 연결되면 안 되는데. 그래, 애쉬도 괜찮아. 애쉬도 괜찮아. 오히려 잘 될 수 있어. 애쉬한테 연결됐고 잡았고, 오히려 잡았고. 오, 진, 진 녹였고, 얘 잡았고. 이거, 이거 빔 때문에 이긴 듯? 와, 잠깐만. 애쉬 나이스고. 와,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이거, 우후! 나이스! 와, 이게 선봉 진덱이군요. 진덱으로 연속 일 등으로 나이스! 아, 멘트 절었다. 망했다. 와, 일 등 두 번. 좋았습니다. 이거 그거네. 사이버네틱이 맞았네, 초반에. 그래야 나중에 버티네. 지지. 첫 일 등 아니야. 두 번째 일 등. 아, 진덱은 첫, 첫 번째 나이스. 와, 주검 좋네요. 난 총검이 더 좋을 줄 알았는데 주검 좋네. 그러니까 그, 어, 오케이. 좋았다. 그래, 라위를 아까 내가 라위 안 넣었, 안, 안 넣었을 때 진짜 못 잡았는데 라, 넣으니까 이기네요, 진짜. 왕고가 <laughs> 살아났다. 어, 애쉬 삼성이면 일 등 좋았다. 좋았다. 아, 주검이 데미지 늘려서 천상 피흡이 잘 된다. 피바라기가 있으면 좋은 게 맞는데 데미지를 늘려서 천상 피흡이 늘리는 것도 나쁘지 않네. 그러니까 라, 무대 라위 가엔이 제일 나은가? 무대 라위 피바? 무대 라위 가엔? 무대 라위 가엔? 오케이.